영진전문대가 재학생의 역량 개발을 위해 운영 중인 비교과 프로그램에 최근 삼 년간 장학금 삼억 원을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. 영진전문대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비교과 프로그램에 모범적으로 참여한 학생 육백삼십육 명을 선발해 총 구천팔백칠십오만 원의 백호마일리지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. 이로써 비교과 프로그램을 본격적으로 도입한 이천십구 년부터 지난해까지 삼 년간 총 삼억 사십오만 원의 백호마일리지 장학금을 학생들에게 지급했습니다. 영진전문대는 강의실 수업 외에도 학생들이 관심 분야를 공동 학습하는 영진 자율향상 프로그램, 학업 능력이 앞선 학생이 동기생을 이끌어주는 튜터링 등 자기주도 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. 특히 지난해에는 비교과 프로그램에 이만여 명의 학생들이 적극 참여하면서 전년도보다 많은 참여 실적을 보였습니다. 대학은 비교과 프로그램 참여 실적을 마일리지로 적립해 백호마일리지 장학금을 연 단위로 지급합니다. 최재영 총장은 비교과 프로그램을 적극 장려하고 학생들의 학습 의욕을 높일 수 있도록 지원을 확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도민방송TV 이윤지였습니다.